2022년 2월 3일 연중 제4주간 목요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느님의 현존을 조금 더 느낄 수 있도록 은총을 청합시다. 하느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하지만 좀 더 정확하게, 하느님께서는 우리 안에 함께 계십니다. 바로 지금 여기에서 우리의 몸, 우리의 정신, 우리 마음 안에서 생명을 주시는 하느님의 현존에 잠시 머물러 봅시다. 주님께 자유를 청합시다. 로욜라의 성 이냐시오는 두껍고 모양 없는 나무는 자신이 감탄스러운 조각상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믿지 않기 때문에 조각가의 칼에 자신을 결코 맡기지 않을 것입니다. 하고 말하였습니다. 우리 자신이 애정어린 창조주에 의해 완성될 수 있도록 은총을 청합시다. 주님과 나의 존재를 좀 더 의식해 봅시다. 하느님께서 당신을 무조건적으로 사랑하신다는 것을 알게 될 때, 당신은 비로소 당신 자신이 어떤지에 대해 솔직해질 수 있습니다. 최근에 어떻게 지내고 계십니까? 그리고 지금 무엇을 느끼고 계십니까? 주님께 숨김없이 당신의 느낌들을 나눕시다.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12 제자를 부르시어 더러운 영들에 대한 권한을 주시고 둘씩 짝지어 파견하기 시작하셨다. 그러면서 길을 떠날 때에 지팡이 이외에는 아무것도, 빵도 여행 보따리도 전대의 돈도 가져가지 말라고 명령하시고 신발은 신되 옷도 두 벌은 껴입지 말라고 이르셨다. 그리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어디에서나 어떤 집에 들어가거든 그 고장을 떠날 때까지 그 집에 머물러라. 또한 어느 곳이든 너희를 받아들이지 않고 너희 말도 듣지 않으면 그곳을 떠날 때에 그들에게 보이는 증거로 너희 발밑에 먼지를 털어버려라. 그리하여 제자들은 떠나가서 회개하라고 선포하였다. 그리고 많은 마귀를 쫓아내고 많은 병자에게 기름을 부어 병을 고쳐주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복음은 막 걸음마를 시작하는 초대교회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인류 구원의 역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시작한 공동체의 중심은 물론 예수님이시고 12 제자는 사명을 받아 떠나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전해주신 기쁜 소식을 생판 낯선 세계에 전하러 가야 합니다. 그런데 유사시 자신을 지키는 수단이 될 소유물들, 주거지, 일터, 소지품, 돈 등을 다 두고 떠나라고 예수님은 가르치십니다. 그들이 믿고 의지할 때는 예수님께서 그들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아신다는 사실, 그것뿐입니다. 또한 그들이 가는 곳에도 선한 마음을 지닌 사람이 있을 것이라는 희망뿐입니다. 그 대신 예수님은 그들에게 악을 물리치고 치유의 기적을 일으킬 수 있는 권능을 나누어 주십니다. 부족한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신뢰는 놀라울 정도입니다. 지금 우리도 매일매일 우리의 생활 안에서 복음을 전하러 파견됩니다. 주님, 저희가 어디에 가든지 당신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을 느끼게 해 주십시오. 잠시 묵상합시다.
지금 방금 읽은 성경 구절에 대해 예수님과 이야기를 나눕니다. 어떤 부분에서 마음이 움직였습니까? 아마 친구가 해준 말 또는 최근에 들은 어떤 이야기가 불현듯 떠오를 수도 있습니다. 그 말 또는 그 이야기가 단초가 되어 성경 구절이 전하려는 메시지가 내게 고유한 깨달음을 주고 있습니까? 이 모든 것에 대해 예수님과 대화해 봅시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